역사상 최악의 항공기 미스터리, 말레이시아 항공 엠에이치 삼칠공 편 실종 사건. 이천십사 년 삼월 팔 일 오전 십이 시 사십일 분 말레이시아 항공 엠에이치 삼칠공 편 여객기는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 국제공항에서 이륙을 준비하고 있었다. 승객 이백이십칠 명, 승무원 열두 명. 비행기는 이상 없이 정상적으로 이륙을 했다. 이륙 후 비행기는 순항 고도인 삼만 오천 피트에 도달했고 비행기는 순항하기 시작했다. 오전 한 시 십구 분 조종사는 말했다. 꼭 마지막 인사처럼. Good night Malaysian three seven zero. 이 말을 끝으로 몇 분 후 항공기 위치 신호를 보내는 기계와 항공기 통신 주소 보고 시스템 작동이 중단되었다. 오전 한 시 이십일 분 비행기는 갑자기 서쪽으로 방향을 틀어 말레이시아 서해안 방향으로 비행하기 시작했다. 당시 태국과 말레이시아 레이더에 포착은 되었지만 비정상적으로 항로를 변경한 것으로 보였다. 오전 두 시 십이 분 비행기는 말레이 반도 서쪽 말라카 해협 부근에서 완전히 사라져버렸다. 오전 여섯 시 삼십 분 말레이시아 항공은 공식적으로 실종 발표를 했다. 이 사건은 아직까지도 역사상 최악의 항공기 미스터리 사건으로 불리는 말레이시아 항공 엠에이치 삼칠공 여객기 실종 사건이다. 그날 비행기 안에서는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실종 발표 후 즉시 항공기 수색이 이루어졌고 전 세계의 이목이 집중되었습니다. 그러던 중 영국 위성회사 인마셋이 항공기의 마지막 신호를 포착했다고 말레이시아 정부에 연락을 취했습니다. 실종 후 일곱 시간 동안 자동으로 위성과 주기적으로 신호를 주고받았고 분석 결과 남인도양 방향으로 이동한 것으로 추정되었습니다. 전 세계 수색팀이 인도양 남부 해역을 집중적으로 수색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천십팔 년까지 수색을 지속했지만 항공기의 주요 잔해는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이천십오 년 칠월에 프랑스 레위니옹 섬에서 날개 조각이 발견되긴 했지만 그것 말고는 중요한 잔해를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사건의 실마리를 가지고 있는 가장 중요한 블랙박스는 어느 바닷속에 잠들어 있는 걸까요? 하지만 최근 말레이시아 정부는 미국 해양탐사 업체 오션 인피니티가 이천이십오 년에 인도양 남부의 새 지역을 수색하자는 제안을 해왔고 엠에이치 삼칠공 편 여객기 수색 작업을 재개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정부는 회사의 제안이 신뢰할 만하고 유족을 위해 우리의 책임과 임무를 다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역사상 최악의 항공기 미스터리 사건. 이번 수색 작업으로 꼭 잔해가 발견돼 가족들에게 안도감을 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